할머니, 제가 이게 궁금해요. 그게 궁금하니? 내가 말해줄게.
시니어 건강 간식의 숨은 보석 검은콩. 왜 이렇게 특별한지 알아볼까요? 검은콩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줘요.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똑똑한 간식이죠. 소화가 편안하려면 충분히 불린 후 푹 삶아 드세요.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하고 너무 많이 먹으면 더부룩할 수 있어요. 콩 알레르기가 있으시거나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은 주의하세요. 갑상선 약과는 최소 3에서 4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콩이 머리를 다시 검게 만든다는 직접적인 과학적 근거는 아직 부족해요. 다만 풍부한 영양소로 두피와 모발 건강에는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콩이지만 큰 건강을 선사하는 검은콩. 오늘부터 똑똑한 건강 간식으로 어떠세요?
구독과 좋아요.